<clears throat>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이 얘들아 이제 그 값을 마이너스 3부터 2까지 뭐 이건 별건 아니고 얘들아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1로 갈 때 좌극한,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 또는 우극한, 위에다 마이너스 1 대입한 것처럼 밑에다가는 마이너스 1을 뭐 대입이라고 볼 수도 있고 우극한이니까 대입한 것처럼. 그럼 a는 몇 나오는 거야 얘들아? A가 마이너스 2. A가 마이너스 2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x. A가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에 4x. 내가 이렇게 좀 써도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3부터 2까지니까 얘들아 마이너스 3부터 얘들아 어디까지는 마이너스 1까지는 얘들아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는 어때? 위에 거 적분해줘야지 되겠지. 그다음에 이어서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는 너희가 이제 그 뭐시냐 6x의 제곱 더하기 4x 뭐 이 정도 구간 나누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얘들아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얘는 이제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너희가 이제 마이너스 1 넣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1이고 마3 넣어주게 되면 마 9인데 빼니까 8 나오지 얘들아. 8. 그 다음에 3 하면은 이제 2x의 3승 더하기 2x 제곱에다가 2 넣어주면은 16에다가 8, 24에서 마이너스 1 넣어주면은 0이니까 그냥 24. 그럼 더해주니까 정답은 32. 이렇게 좀 풀어주시고, 혹시나 얘들아 계산은 만약에 틀리면 좀 신고해주고 미리 사과할게 얘들아. 이게 마지막에 계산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얘들아. 다음 장 가시고.